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정묘년에 태어나서 경술월, 무술일 경신시, 무토일주가 술월의 신시에 태어났습니다. 이 사주는 곤명 여성사주인데 오행으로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세 개, 금이 세 개, 수가 없습니다. 격으로는 정인격이 되면서 건록극 정인격 그러네요. 어차피 그거는 크게 나쁘지는 않는데 무토일주가 상당히 강하게 태어나서 경금도 상당히 강하고 자식성이 많습니다. 이분이 10년 사귄 남친을 헤어졌다고 그러네요. 지금 33살이고 28대운 계축대운, 10년 사귄 결혼하려고 맘먹었는데 이별을 했으니 얼마나 상심이 크겠습니까? 인자 결혼할 나이가 33살이 다 됐는데 헤어졌다니 거꾸로 가는 거죠. 이 계축대운이 자기한테는 많이 나쁩니다. 내년부터는 운이 좋고 또 대운도 38대운부터는 20년 동안에 남자가 들어옵니다. 그게 남자 덕이고 직업 덕이고 그래요. 직장 덕이고. 그래서 지금은 가슴 아프나 내년부터 바로 남자가 들어오니까 괜찮습니다. 경자는 남자는 아니나 바로 운이 좋아지니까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는 22년도 임인, 계묘, 갑진 그 4년이 연속으로 이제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큰 문제 없이 되고 또 그게 전화위복이 돼서 좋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현재는 상심이 가고 사는 것이 뭐하러 사나 죽겠다고 그럴 수 있지만 인생사는 파란만장한 거예요. 그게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인생 살아가는 아픔입니다. 그게 배우는 과정이에요. 인생살이가 이렇게 쓴맛도 있습니다. 단맛만 있는 게 아니에요. 10년 동안의 남자를 헤어졌으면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이것저것 할 것 할 것 다 했을 텐데 마음 뺏겨 몸 뺏겨 환장하지요. 그 남편이 새로운 여친이 생겼 걸로 이해가 됩니다.
갈 놈은 가는 것이지 붙잡아야 안 되는 것이고, 마음은 어쨌든 추슬이어서 가다 다듬어야 되죠. 계축대운이 나빴고 작년 올해가 운이 나쁜 운이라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려니 하고 새판 판을 짜봐야 되죠. 세상사 슬픈 일도 있고 가슴 아픈 일도 다 그런 것입니다. 본인이 토가 강해서 위장병이나 소화계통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피부도 좀 나쁠 수도 있고, 그리고 술을 좀 좋아하는 사주인데 운전을 하게 된다면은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토하고 금이 너무 많아요. 20년 동안만 운이 좋아도 되죠. 20년 동안 남자가 집중적으로 들어오니까 큰 문제 없는 걸로 보고, 다시 새판 짜서 새로운 연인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이해하고 줄입니다.